네, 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시골 아저씨예요. 네, 오늘도 여전히 날은 춥습니다. 추운데 오전에도 몇 분 왔다 가시고 오후 지금 6시 반 다 돼가는데 오후에도 또 오후팀 왔다 가시고 7시 되면 또 학생들 오기 때문에 잠깐 짬을 내서 우크렐레 사랑해 3강 찍고 있어요. 너무 바빠서 그 강의 찍을 시간도 없네요. <laughs> 행복한 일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했죠. 코드 3개 G 3 1 2 하나 둘 셋 넷 C 3번 집에 1 하나 둘 셋 넷 D7 2번 집에 4 2 하나 둘 셋 넷. 학생들은 2번 집에 기둥을 세우고 3번 집에 1을 잡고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어르신들은 그냥 2번 집에 4 2 잡아도 D7입니다. 자, 오늘은 한 개 더 배워요. A 마이너 더 쉬워요. 2번 집에 4번만 잡으면 A 마이너요. 2번 집에 4 여기 하나만 A 마이너, 여기 A 마이너 소리입니다. 자, A 마이너가 들어가는 노래로 연습하기 위해서 어니언스의 편지를 선택했어요. 이 노래는 A 마이너가 끝에 잠깐 들어가요. 근데 조금 치기는 어려워요. 왜냐하면 코드가 한마디마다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어려운데 천천히 부르면서 연습하세요. 코드 연습하려고, 코드 연습하기도 좋고 A 마이너가 한 개 들어가 있어서 연습하기도 좋아요. A 마이너는 2번 집에 4입니다. 자, G를 잡고 라이브를 하시는 분들이 음악을 전공 안 하시고 음악을 안 좋아했던 분들이 이제 배우려고 뒤늦게 오신 분들은 이런 노래 시키면 어려워해요. 왜냐하면 노래가 하나 둘 셋 다음에 노래가 들어가요. 넷에 들어가요. 말없이 하나 둘 셋 말없이 둘 셋 넷에 건네주고 둘 셋 달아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워하세요. 박자 타는 거를. 그런데 어쩌면 쉬워질까요? 많이 하면 돼요. <laughs> 500번 부르면 돼요. 500번요. 그러면 금방 노래가 돼요. <laughs> 저 500번 넘게 불러요. 자, 저 우쿨렐레 선생님 아니에요. 기타 선생님이에요. 근데 기타도 가르치고 드럼도 가르치고 또 어떤 분들이 이제 할머니들이 기타가 손가락이 아파 우쿨렐레 차가 배우고 싶어 이렇게 해서 지금 저도 우쿨렐레 배움이 가르치는 거예요. 대단하지 않아요? <laughs> 코드 다 외우고 있죠. <laughs> 보세요. 코드 이렇게 다 적어놓고 계명 적고 저도 공부하죠. 왜냐하면 지판이 기타랑 다르기 때문에. 더 놀라는 거 보여드릴까요? 저 지금 저도 이렇게 공부해요. 보세요. 코드 공부. 예? 이만큼 적어놓고 공부하는데 제자분들 연습하러 오면서 연습도 안 하고 집에서 놀러 갔다고 여행 갔다고 이러면서 G, C, D7도 3개 연습 안 하고 오시면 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하나 둘 셋 노래 들어가는 거예요. 천천히 가볼게요. 하나 둘 셋. 말없이 건네주신 달아 D7 차가운 G 가슴 C 울려주지. 눈물 D7 편지 둘 셋 하얀 둘 셋 종이 위 C 둘 셋 곱 D7 써내려지 너의 시실 알아내지. 난 D7 울어버렸지. 둘 셋 멍시린 내 가슴에 서로 D7이 물 흐르면 떠나시린 너의 지 사랑 A 마이너 D7으로 바꾸면서 보내지 둘 셋 넷 따다다다다당. 예뻐져 소리야. <laughs> 쉬워요. 코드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어려운데 코드를 완전히 외우고 나면 쉬워요. 그러면 이 정도 치면 GCD로 쓸 수 있는 노래만 한 300장 주면 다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되는 겁니다. 아주 쉬워요. 쉬울라 하면 겠죠. 500번 불러야 된다고. 하루에 100번, 200번 부르고 계속 치면 코드가 눈 감고도 돼요. 코드가 지대로 가요. 100번, 200번, 300번, 400번 이렇게 부르면 코드가 탁탁탁탁 자기가 생각 안 해도 G, C, D7, G, C, G, D 여기 반복이에요. 두 마디가 그렇죠. 여덟 마디 또 똑같아요. G, C, D7, G, C, G, D7 이렇게 반복이에요. 그리고 G로 돌아오죠. 클라이막스에서 C, G, D7, G, C, G, A, A 마이너, D7, G 여기 한 500번 부르면 눈 감고도 돼요. 말없이 둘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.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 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. <laughs> 안 보고 부르죠? 안 보고. 저 제자분들이 우쿨렐레 배우고 싶어요 해서 저도 공부하는 거예요. 아까 봤죠? 왜냐하면 지판이 다 운지가 다 달라지고 지판 계명이 다 다르니까. 그래서 저도 공부하는데 그 어머니들 가르치려고 어머니들 연습 안 하고 오면 저 기타나 치고 드럼 치면 되지 왜 우쿨렐레까지 강의하겠어요. 이렇게 연습하고 오셔야 돼요. 그러고 악보를 저 악보 많이 드렸죠. 집에서 GCD 노래 자꾸 부르시고 또 강의 올려놓는 거 따라서 또 자꾸 연습하세요. 제가 좀 빨리 부르는 것 같은데 원래 원곡처럼 부르던데 엄마들은 조금 더 늦게 쳐도 돼요. 천천히 부르면서 악보 보면서 치시고요. 악보 보면서 악보 드렸어요. 이거요. 자, 추운 겨울에 밖에 다니지 마시고 길 미끄러워요. 눈도 많이 왔다는데 서울에는. 오늘 김천도 밤에 눈이 온답니다. 밖에 다니지 마시고 추울 때 계명을 하면 좋아요. 진도가 아직 그리 나가면 안 되는데 노래 부르다가 지게보면 손가락 연습한다고 제가 솔도미라로 조율을 해줘요. 우쿨렐레를. 요거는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조율을 항상 해가 드려요. 그런데 그러면 도가 3번 줄 그냥 치면 아무것도 안 잡고 치면 도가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잡으면 3번 줄 2번 집을 잡고 눌리고 치면 레가 되고 또 2번 줄 그냥 아무것도 안 잡고 치면 미가 돼요. 그 다음에 2번 줄에 1번을 잡고 치면 파, 미파하고 시도마 부부락 했죠. 도레미파 솔라시도에서 결혼할 수 있는 거는 미파하고 시도예요. 그래서 원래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미, 파, 솔은 떨어져 있죠. 그 다음에 라 또 있죠. 1번 줄. 그 다음에 시, 도 이렇게. 계명 연습하면 좋아요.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악보 저랬어요. 제가 계명 악보. 그러면 도레미파 솔라시도 잘 되면 거꾸로 돌아오면 돼요. 도시라 솔 파 미 레 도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시라 솔 파 미 레 도. 그러면 이 전주가 돼요. 도레 시 시라 솔 미 파 미 레 도 시 미 라 솔 도레 시 시라 시 시라 솔 미 파 미 레 도 시 미 라 솔 말없이 건네주고 전주까지 하겠죠. 이거 지금 3강에서 계명 안 해도 돼요. 그런데 심심할 때 하라고 도레미파 솔라시도 도, 시, 라, 솔, 파, 미, 레, 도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. 그런데 계명을 조금 우쿨렐레 뭐 기타를 쳤던 분이라든 알고 하는 분들은 여기서는 파가 샵이에요. 그래서 파가 여기가 아니고 파가 여기가 되는 거예요. 파가 도레미 파가 요인데 어린이집인데 계명할 때는 파를 그 위에 쳐야 돼요. 샵이 붙었기 때문에 파. 그러니까 도레 시 시라 솔 미 파 미 레 도 시 미 라 솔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고 난 그만 울어버렸네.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 흐르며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. <laughs> 어머니들 위해서 제가 우크렐레 배우면서 강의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. 제가 기타 드럼도 가르치는데도 정신이 없는데 지금 엄마들이 우크렐레 배우고 싶어 이래서 내가 지금 열심히 이렇게 강의해갖고 가르치는데 엄마들이 꼭 코드 G, C, D7 오늘 하는 거 A 마이너까지 해가 오세요. 그래 외워가 오세요. 꼭 약속해야 돼요. 그러고 다음 시간에는 E 마이너 가르칠 거예요. E 마이너 코드 가르친데 계명 아까 했죠. 계명에 관심 있는 분은 계명 관심 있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이렇게 요거까지 연습하시면 너무 시간도 잘 가고 밖에 안 댕기도 하루에 몇 시간이 금방 쑥 지나가요. 아주 재밌어요. 이런 거 연습하면. 연습 많이 하고 오세요. 안녕. <laughs>